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해시플로우, 해시플로우 코인입니다. 자, 요 근래 말씀드렸습니다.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반등의 기미가 조금씩 조금씩 보였던 거는 사실이지만 일단 일 차적으로 이 팔월 달에 전고점을 넘어설 만큼의 이렇게 펌핑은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는 상태였는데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칠월 달과 같은 비슷한 양상을 조금씩 해외 거래소에서부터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심상치 않기 때문에 이 글로벌 세력 관련해 가지고 정보를 유난히 지금 많이 이렇게 또 열심히 이제 찾고 있는 상태였고, 많은 분들이 또 연락을 주고 계셨는데 또 이제 고래들 이렇게 또 그리고 글로벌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 기밀 동향 자료에 대해서 꾸준히 지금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글로벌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굉장히 또 부지런하게 지금 이렇게 관찰하면서 공유를 해드리는 시간이었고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조수현 절대 정보를 돈을 받고 파는 업자가 아닙니다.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글로벌 세력들의 기밀 정보에 대해서 꾸준하게 이렇게 관찰을 하고 있었으면서, 자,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렇게 수시로 어떻게 바뀌는지, 과매수, 과매도 구간에 있는 이런 코인들은 또 어떤, 어떤 코인들이 또 주로 이 지금 현재 <clears throat> 이런 양상을 보이고 있는지, 그리고 고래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, 이런 부분에 대해서 꾸준하게 이 종합적인 정보를 부지런하게 업데이트를 또 하고 있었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 조수현 절대 정보를 돈을 받고 파는 업자가 아닙니다. 공일공 이오사오 삼이사구로 오 초만 시간 내서 문자 일 보내주시면 절대 후회할 일 없으실 겁니다. 정보 공유 비용은 당연히 무료고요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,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